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즐기는 탄소중립 실천 보드게임 로컬푸드 한 끼를 소개할게요. 로컬푸드 한 끼는 사회적 기업 오즈하우스가 개발한 교육용 보드게임이에요. 로컬푸드 한 끼는 게임을 통해 로컬푸드의 개념과 필요성, 로컬 마일리지의 개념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어요. 교육용 보드게임이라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쉽고 재미있는 게임 방법으로 온 가족이 쉽게 즐길 수 있어 좋았어요. 특별한 기능의 영주사위가 있어서 좀 더 재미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어요. 아이들이 게임을 통해 우리의 대표 음식이 어떤 게 있는지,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, 그 재료들은 어디서 생산되는지 재미있고 쉽게 알아갈 수 있어 좋은 것 같았어요. 보드게임 상자에 큐알을 스캔하시면 로컬푸드 이야기 교환과 게임 설명서 피피티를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. 아이들과 함께 로컬푸드 한 끼 보드게임을 해볼게요. 우선 보드게임판을 펼쳐주세요. 로컬 마을과 푸드 마을에 각각 칩 열여섯 개를 뒤집어서 놓아주세요. 항아리 카드를 잘 섞어서 보드판 옆에 놓아주세요. 각자 말을 보드판 모서리에 놓아주세요. 가위바위보를 통해 원하는 메뉴 한 가지를 선택해주세요. 주사위를 굴려 이동한 칸 모양에 따라 생산지에 맞는 재료만 수확할 수 있어요. 무작위로 뒤집혀서 놓여있는 로컬푸드 칩 중에서 자신이 필요한 식재료인지 뒤집어보고 필요한 재료가 맞으면 가져와 식판을 채워줍니다. 맞지 않는다면 다시 제자리에 뒤집어 놓아야 해요. 룰이 간단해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이에요. 탄소 중립 교육의 환경이론 수업을 보완하는 환경교구로 활용이 가능하고 환경과 더불어 건강한 식생활 교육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. 게임하는 동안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계속 흘러나오더라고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 더욱더 좋은 것 같았어요. 게임의 승리는 식판의 식재료를 먼저 모두 모은 사람이 이기게 돼요. 로컬푸드 한 끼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.